스마트폰의 밝기와 진동 설정을 바꾸면 배터리 수명이 2배까지 연장됩니다. OLED 디스플레이는 밝기가 낮을수록 전력 소비가 급격히 줄고 진동 모터는 벨소리보다 최대 10배 더 많은 전력을 소모합니다. 스마트폰 배터리 수명은 단순히 충전 횟수가 아니라 일상적인 설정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 화면 밝기를 자동이 아닌 수동으로 조절하고 밝기를 30% 이하로 유지하면 OLED 패널 기준으로 전력 소비를 최대 40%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진동 알림은 모터를 구동시켜 전력 소모가 커지기 때문에 가급적 벨소리나 LED 알림으로 대체하는 것이 유리합니다. 화면 대기 시간을 짧게 설정하고 필요 없는 앱의 백그라운드 동작을 제한하면 대기 중 전력 소모가 줄어들어 배터리 수명이 늘어납니다. 역사적으로 리튬이온 배터리는 1991년 상용화된 이후 현재까지 가장 널리 사용되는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. 하지만 이 배터리는 고온, 과충전, 그리고 과다한 전력 사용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수명이 단축됩니다. 이처럼 간단한 설정 변경만으로도 충전 주기를 절반으로 줄이고 결과적으로 배터리 교체 주기를 늦출 수 있습니다.